안녕하세요. 투투원 마마입니다. 오늘은 다원이하고 다원이 친구의 생일이에요. 그래서 키즈 카페에 가서 생일 파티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부랴부랴 친구 생일 선물을 포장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다원이한테는 비밀로 했어요. 다원이 생일 파티 아니고 친구 생일 파티 초대받았다고 했어요. <laughs> 얼른 그러면은 준비하고 가볼게요.
우리는 누구가 보여줘 하트 해줘 누구다.
오늘 하루 기분 좋고 행복하게 아자아자 화이팅! <laughs> 아자아자 화이팅! 응? 완성! 오늘 다원이 옷은 그래도 키즈 카페 가면 편해야 되니까 뿅! 크롭! 주원이는 뭘 입을까요? 주원이는 이게 살짝 괜찮겠다. 주원이 옷? 슝! 키즈 카페 가니까 양말은 검은색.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슝! 깨끗이 씻어. 엄마가 보여줄 거야. 깨끗이 씻어. 어? 깨끗이. 입었어요? 성공! 왜 주원아?
이거 차려줘요. 여기부터.
타요. 왜 이렇게 다 테이프로 막아놨어요? 어디? 어디요? 손.
저는 인터넷으로
여기 손 이거 잡아. 테이프 잡아봐. 여기 이렇게 잘라? 슝. 됐어?
여기도.
어디까지? 여기까지? 잘라? 짱. 됐어요?
이게 뒤에
머리 어떻게 됐어? 빼고는 거. 고개 들어봐. 엄마가. 아, 머리띠 할까?
응.
어?
저는 지금 인턴 하고 있습니다. 그 반대편 주원이를 보시지요.
이거 다 가져가는 게 아니죠? 어디서 찾았어?
엄마, 봐봐, 엄마, 봐봐, 고맙다고요,
아니. 응, 왜? 또 응. 싸운다. 이거 다 가져갈 거 아니죠? 어? 엄마 가방에 넣고 전화 올 때만 줄 거야.
응.
엄마 가방. 엄마 가방. 이렇게 가만히 있어. 우리 쟤도 이뻐.
머리 잘라.
그래. 우리는 걸어갈 거예요. 알겠어요?
이렇게 나왔어.
응, 가자, 1층.
요즘에
아이고, 힘들어.
뭐라고?
주원이가 무거워져서 유모차 끌기 힘들다, 힘들어.
왜? 왜 엄마? 주세요.
힘들어요?
한 번만 주세요. 너무 추워요.
아, 옷을 잘못 입혔어. 오늘 16도라고 해서 경량 입혔는데.
엄마
미안해.
<laughs>
아, 엄마가 볼게. 주원아, 주원이 손으로 만져 절대 안 돼?
와, 이거 엄마.
뭐?
춘식이.
어, 저거 이쁘다. 저거 살까, 초코?
엄마 보여요.
뽀로로? 뽀로로 너무 유치. 춘식이 저거 살까?
춘식이. 어.
주원이 젤리 어디 저거 봐봐. 여기 그거 없나? 아, 주원이 저기 있다. 뽀로로. 초는 초는 일단 8개 주세요.
춘식이 잘려도.
네네네.
초코?
뭐 살 거야? 한 두 개 산다 했지? 딱 두 개 집어.
이거
너도 하나 집어, 다원이.
춘식이.
그거 젤리야.
괜찮아. 춘식이.
케이크도 샀고, 다원이는?
춘식이 젤리. 근데 여기 기한쪽 이렇게 있었는데 먹었어.
벌써 먹었어? 주원이도 샀어?
근데 봐봐요. 제가 고른 춘식이 케이크.
응.
제가 골랐어요. 너무 귀여워요.
이따 갑시다.
이따 볼게요. 먹어.
아, 근데 한 손에 케이크를 들고 한 손에 유모차를 밀어야 돼서 잠깐 유튜브는 못 찍겠어요.
파티 파티.
유모차에 안 들어가요. 이따 봐요.
안녕. 으악! 꺼져! 우와!
이제 비밀을 말해줄 때가 된 것 같은데 비밀을 말해줄까요? 다원아, 일로 와봐. 누나한테 비밀을 얘기해줄까? 일로 와봐. 문 닫아봐. 엄마 할 얘기가 있어.
다원아, 사실은 오늘, 어? 사실은 오늘 다원이와 소련이의 생일 파티를 같이 하는 거야. 오늘 다원이가 주인공이었어. <laughs> 다원이가 주인공이야, 오늘. 어?
누나야.
소련이랑 다원이랑 같이 생일 파티 하는 거였어, 오늘. <laughs> 미리 생일 축하해. 우리 재밌게 놀자. <laughs> 오늘 주인공이라니까.
누나 생일 선물도 받겠네.
<laughs> 어, 그럼.
너무 좋다.
<laughs> 집에서 7버스 사줄게.
7번째 야호!
오늘.
누나는 누나 친구들이 다 줘.
오늘은 우리 다원이와 다원이 친구 소련이의 생일 파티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자주 오는 곳입니다. <laughs>
맞아요, 재밌어요. 엄마, 아빠, 이거,
그거 있어? 또 놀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여기 많이 올 것 같은데. 엄마 이거 끼워줘.
안 오지. 재밌게 끼워줘? 알았어.
구독자 여러분들, 여기 우리가 엄청 자주 오는데. 누나, 아빠 마지막으로 사진 포즈.
다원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언니 일로 와. 언니.
유튜브.
같이. 빨리 빨리.
누나 옆에 아니고 엄마 옆에.
엄마. 아, 여기 앞에 앉아.
뭐야?
아이고, 안녕해. 안녕. 지워 누나 생일 축하해줘.
내가 생일 축하해.
뽀뽀.
뽀뽀 안 할 거야. 나 이쪽에 할래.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나, 둘, 셋.
볶음밥 먹기 싫으면 흰밥으로 먹어봐. 괜찮으면 더 줄게. 밥을 열심히 먹어보게.
이거 넣을게요.
흰밥에
받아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뜨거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맛있어. 다 먹어요.
다원아 가은이도 준다. 고마워.
생일 축하해. 기다려봐요. 저 안에 주원이 것도 있어요. 선물.
아, 지원이 거 엄마가 집에 7버스 사, 7버스. 7버스. 고마워. 고맙다 인사해야지.
고마워요.
예서도 고마워. 고마워. 우와, 다원아.
삼촌아 왜 이렇게 많아?
키즈 카페 끝났는데 지금 자고 있습니다, 주원이가.
피곤하지 너도?
빨리 생일 선물 까는 것도 공개할게요.
선물 개봉식을 해볼게요.
야! 너무 많다. 일단 여기에 예소 거거든요. 딱 봐도 예소는 지금 예소가 제가 보기에는 예소는 머리띠예요. 예소는 머리띠를 선물해줬더라고요. 저는 아직 보지는 못했지만 엄마가 말해줬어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이쁘다.
너무 예뻐! 잠깐만, 이거 빼고 보여드릴게요. 박스 거. 근데 여기 빵짝, 검정 빵짝이에요. 다음은 이건 누구 거지? 다빈이 건가? 편지 있다. 편지 한번 봐야겠다. 사랑해 다원아, 고마워. 생일 축하해 최다빈. 와, 스티커도 너무 귀여운 것만 해줬다. 한번 뜯어볼까? 다빈아 고마워. 우와, 매니큐어다! 매니큐어야. 다빈이 완전 매니큐어거든요? 여기 안에 매니큐어가 있는 건가? 아, 안 열려.
열어줘?
아니. 와, 우와, 참도 너무 많다. 우와, 노란색도 이뻐. 봐봐요. 이건 보라. 그리고 이거는 빨강. 이건 핑크. 이건 연한 핑크고, 이건 진한 핑크. 이거는 노랑. 이거는 하늘까지. 우와! 다빈아 잘 쓸게. 고마워. 여기 안에 통에 넣으니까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쁜 것들 다 선물해줘. 근데 세안 아까 말했는데 엄청 귀여운 강아지 잡으시네요. 어디였지? 어린이 거랑 같이 갖다 놓고. 요건 진짜 소영이 거 먼저. 소영이는 이 하트 안에 네, 편지 써줬더라고요. 짜자잔. 생일 케이크를 걔가 그림 엄청 잘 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일 케이크도 해줬고 봐봐요. 다원아 생일 축하해. 자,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소영이 뭘까? 으악! 쿠로미!
쿠로미, 아, 쿠로미 물병! 쿠로미 물병. 지금도 더 예쁜 물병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나중에 쓸 때가 있겠지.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여러분.
우와, 예쁘다.
예뻐요. 비싼 거 아니야. 너무 예쁘다. 아, 여기 있네. 오, 이 안에 편하겠어. 아주 좋은 거야. 자, 마지막 두 개가 남았는데 여기 세
뒤에도 있잖아. 어? 봐봐.
이거?
뺐어? 주아 선물.
이건 주아 선물. 으아!
우와.
와! 나이키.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우와, 예쁘다.
소품 가방도 저거.
소품 가방이에요.
아, 이거 딴 애들도 비싸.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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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예뻐.
주아 엄마가 다원이 뭐 좋아하냐 해서 내가 말랑이 좋아한다고 했대. 너무 허접해 보였다. 어, 이쁘다. 다원이 가방.
예쁘다. 생일 선물로.
우와, 진짜 예쁘다.
어디 갈 때 딱이다.
여행 갈 때. 와, 안에 이렇게.
너무 예뻐. 다들 센스 만점이다.
자, 드디어 두 개! 이건 세아 거니까 세아 거 맨 마지막에. 아, 여기 가은이 건가 보다. 가은이 게 지금 한 번도 안 나와. 슬라임이다!
우와.
제가 슬라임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어떻게 알았어? 와, 슬라임 만들기야. 너무 좋아. 여기 마음에 들어. 새야, 얼마나 귀여워. 우와! 귀여운 몰랑이야. 처음부터 너무 귀엽네? 와, 푸다. 개구쟁이 푸. 과연 무슨 강아지 잘못일지. 와, 너무 귀여워.
예쁘다.
한번 뜯어볼게요. 뜯는 몸이 잘 안 되네. 여기 있다. 와, 파자마 파티 할 때 입고 가면 진짜 딱이겠다. 아예 뜯지도 않은 거네?
치마다. 우와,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와, 이렇게 예쁜 거. 마지막으로.
다 뜯었어.
끝났나? 아, 끝났. 와!
선물 끝 얘기.
선물 끝!